할게요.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. 자, 가자, 가자, 앞으로. 우이. 자, 다시 쳐주고. <laughs> 나이스 게임. 오케이. 아이고.
좋았다. 타임.
예, 잘 빼냈고. 뭐야. <clears throat> 예, 아이, 잘 돌았는데. 아이고. <laughs> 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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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잘 쳤고. <laughs> 자, 잘했어, 잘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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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간다. 아, 큰일 났다 이거.
오, 나이스 게임. 수비고, 수비고. 올. 자, 어이, 나이스 게임.
용아.
<laughs> 아, 수비 좋아요, 수비 좋아요. <clears throat>
간다.
헐.
오케이, 도와줘야 돼, 도와줘야 돼.
오케이, 나이스.
용아.
자, 다음 어뜨면 킵 교대할게요. 자, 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골키퍼 교대할게요. 네, 플레이할게요.
오케이, 마무리해보자.
아, 공간이 너무 됐다. 마무리.
어, 까비. <laughs> 어이구, 네, 옐로. 자, 수비해주시면 돼요. 수비해주시면 돼. 어이구, 네, 아웃이에요. 어이구. 아, 나이스, 수비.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, 조심. 네, 진행하겠습니다. 네, 플레이할게요. 네, 플레이, 플레이. 어이구, 좋아요. 호이. 뭐야. <laughs> 오, 아유, 까비. 아, 나이스 패스. 아이고, 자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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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올. <laughs> 아, 잘 놀았어요, 잘 놀았어요. 올. 자, 다음 어떠면 킵 교대할게요. 올. 아유. 아, nice game, nice game, nice game.
오, 조심. 아, 나이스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. 네, 플레이할게요. 아, 따라갑시다, 따라갑시다. 오케이, 아우. 아, 나이스 비. 호이. <laughs> 됐다, 됐다. 자, good! 아유, 까비. <laughs> 나이스 패스, 나이스 패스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오케이, 반대 있어. 오, 나이스. 한 번 더. 아, 나이스 골. <laughs> 네, 중앙에 진행할게요. 아, 나이스 골, 나이스 골. 네, 옐로 플레이. 오, 잘 넣었다. 오케이, 나이스 비. 아우, 네, 옐로. 오. <laughs> 오, 아, 나이스. 아, 고마워리, 고마워리. 자, 아무튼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. 네, 플레이할게요. 자, 종료 2분 남았습니다. 옐로 마지막 2분이에요. <laughs> 아이고. 오, 잘 줬어. 아이고, 네, 잠시 끊을게요. 네, 진행, 오, 네, 좋아, 좋아. 자, 플레이 할게요. 오, 어이, 연결됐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, 까비, 까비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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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자, 1분 남았어요. 종료 1분 남았어요, 1분. 자, 옐로우 마지막 1분. 오, good 패스. 아이고, <laughs> 높았다. 오케이, 수비 나이스. 아이, good 수비, good 수비. 아이, 수비 좋았어요. 네.
하시면 돼.
아이고, 까비. <laughs> 자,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. 마지막 공격. 아웃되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 자, 옐로우 마지막. 아이고. <laughs> 자, 아웃될 때까지, 아웃될 때까지. 어이, 수비 good. Nice. 어이, 잘 껐다. 네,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